오늘은 에스겔 3장 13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매일매일 말씀에서 우리의 모든 생각에 사고의 근거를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13절 בקול 소리죠. 목소리 또는 소리. כנף는 날개죠. 그죠? כנף 날개. 그래 날개들 the wings of the 하요트는 생명체, 생물이죠. 생물의 날개들의 소리. 그리고 그 다음에 마시크는 원형이 나사크 눈이 빠졌죠. 폐눈 첫째 자리. 그래서 나사크는 여기 나와 있죠. 13절에 맞다, touch one another, 닿았다, 닿아 있는. 그래서 멤이 붙으면 분사형이니까 붙어 있다. אישה, אישה 다른 쪽으로 אל אחות 다른 쪽 איש אחות 각각 뭐 이런 숙어입니다. 숙어. 각 남성은 איש 왜 뭐 이렇게 되고 그래서 그것 여성형과 그것들 그래서 אישה אחות. 그래서 날개가 각각 붙어 있고 그리고 또 קול 소리가 있었다. אופנים은 이제 계속 나오죠. אופנים은 여러분들이 계속 나오는 그야말로 그 바퀴죠, 바퀴. 그리고 אומה, אומה는 연결돼 있다, 그죠? 그래서 바퀴들은 그 바퀴들 אופנים 들은 אומה 연결돼 있다. 그것들이 연결돼 있고 그리고 קול 소리는 라샤 רעש, רעש는 이제 지진 같은 거예요. 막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거. 그래서 사실 소리가 나다. 그래서 여기 보면 큰 진동하는 소리, 예, 큰을 넣고 진동하는 소리, 지진같이 막 움직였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13절의 모습입니다. 13절 읽어보겠습니다. קול, 예. 예. 자, קול, כנף החיות משיקות אישה אל אחותה, וכל האופנים לאומתם בקול רעש גדול. 14절. 자, 14절에 보니까 주어가 רוח죠. ברוח 영, 영이 נשא, נשא, נשאת, נשא는 이제 여기 보면 들어 올리다, נשא 여기 들어 올리다는 거죠. 여성이니까 여기 이렇게 됐고 나를 들어 올렸다. 그리고 또 이거 또 마찬가지죠. תקע 이것도 3인칭 여성. 그래서 3인칭 여성 들어 올렸고 또 붙들었다. 니 나를. 그리고 그러자 나는 אלך 갔다. 그죠? 갔는데 מר 씁쓸하게 그리고 בחמת 굉장히 이제 화가 나서 또는 분하게 뭐 노하여서 רוחי 내 영이 예, 뭐 괴로웠다 해도 되죠. 예, 여러분 룻기에 나오는 마라, 나오미를 마라라 할 때 그 마르죠. 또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 샘물이 마르, 마라 같은 겁니다. 그리고 יד אדוני 여호와의 손이 עלי 내게 있었고 חזק 강하게 이제 나를 붙들었다 이 말이죠. 자, 14절 ורוח נשאתי ותקחני ואלך מר בהמת רוחי ויד אדוני עלי חזקה. 자, 15절. 자, 15절. 그리고 나는 ואבוא 미완료죠. אבוא תבוא 그죠? 나는 들어갔다. וו 연계형 문장은 과거가 되고 나는 들어갔다. אל 그 다음에 גולה는 이제 포로들에게 정관사 붙었고요. 에게 들어갔고 그 지역은 뭐냐면 텔아비브, 텔아비브에 있는 그리고 היושבים ישב가 거주하다 이 말이니까 ישב 그 거주자들 텔아비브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그리고 אל נהר는 강이에요. נהר נהר는 강이고 그 다음에 גבר 그발 강에 들어갔다. 그리고 כתיב קרא 이렇게 적혀있는데 이렇게 읽어라. 그리고 나는 앉았다. שב שב가 ישב가 앉다 이 말이죠. 나는 앉았다. המה 그들은 יושבים 거주하고 있었다. שם 거기서. 그리고 ואשב 나도 거주했다. 거했다. 뭐를요? שבעת는 7이죠. ימים은 날짜 일곱 날을 거주했고 그 다음에 משמים 예, משם שמם 여기 שמם이죠. 그리고 שמם의 이제 분사형이겠죠. 멤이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שמם은 이제 두려워하다. 예, 두려워하였다. בתוכם תוך는 가운데 ב는 in 안에서 in them in their in amongst 뭐 them 그들 가운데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15절도 어렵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굉장히 뭐 그냥 술술 읽히는 그런 본문입니다. ואבוא אל הגולה הגולה תל אביב היושבים אל נהר גבר 이렇게 읽으면 좋겠죠. ואשב המה יושבים שם ואשב שם שבעת ימים משמים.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 단어 שמם, שמם 두려워하다, בתוכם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자, 오늘 17절까지죠. 17절. 예. 자, 16절. 그리고 16절에 보니까 ויהי 있었다, 되었다. 예? ויהי 거의 숙어로 외우시면 돼요. 되었다. מקץ는 이제 끝날 무렵이었다. 뭐 끝날이 되었다. 뭐가요? שבעת 일곱의 ימים 날이 마칠 때였다. 그리고 ויהי였다. דבר אדוני דבר אדוני 여호와의 말씀이 ויהי 있었다. 임했다. אלי 내게 לאמור 말씀하시기를 이제 굉장히 쉬운 expression이죠. ויהי מקץ שבעת ימים ויהי דבר אדוני אלי לאמור. 자, 17절 오늘은 뭐 술술 넘어가죠. 자, בן אדם 인자야 또는 사람의 아들아. בן 아들 sons of the man, son of man 인자야. צופה צופה는 이제 여러분 이 단어가 중요한데요. צופה צדי פה צפה는 원래는요. 이렇게 look, look, watch carefully 자세히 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여기 오가 붙고 에가 붙으면 분사잖아요. 그리고 분사형 명사가 된 거예요. 자세히 지켜보는 보는 자가 되었다 이 말이죠. 그게 바로 파수꾼이에요. צופה. 여기서 많은 단어가 나옵니다. צופה 이라면 파수꾼이, 안 지켜보면 조페입니다. 예, 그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צפה 자세히 지켜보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מצפה 들어봤죠. מצווה. מצווה다 멤이 붙어가지고 자세히 지켜보는 것이 מצווה, 망대 뭐 이렇게 되죠. מצפה, צפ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בן אדם צופה 내가 너를 נתתי 두었다 주었다 하 너를 צופה로 파수꾼으로 누구에게? לבית ישראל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러니까 파수꾼은 이제 지켜보는 자로 주은 거죠. 그리고 שמעת 그래서 너는 들으라. 뭐를요? מפי 입술 דבר 그 말씀을 들으라. 누구의 말씀이겠습니까? 나의 말, 하나님 말씀. 그리고 자하르는요. 자하르는 이제 이게 이 단어의 이제 문제가 내일까지 되는데 제가 이거는 2002년도 제가 이 책을 내고 20년 동안 말했는데 한글 번역들이 거의 안 고쳤어요. 아직도 보니까 뭐 깨우치라 돼 있는데 깨우치라 그런 뜻이 아니고요. 자하르는 경고하다, warning이란 뜻이에요. 헬라어 번역 보면 더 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만약에 깨우치다 이라면은 에스겔은 어떤 사람이 되냐면 계몽주의 돼요. 우리 70년대 새마을 운동하듯이 잘 모르는 사람 깨우쳐가 잘 살게 하고 그런 계몽주의자가 아니고 자하르는 경고하는 선지자. 너 그렇게 살면 죽는다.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너 그렇게 하면 하나님 심판받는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이 자하르 경고예요. 그러니까 단어 하나의 뜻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문을 그냥 막 넘어가면 안 돼요. 그 단어의 개념이라든지 이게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건 히필형이겠죠. 히가 들어갔으니까. 예, 너는 결국 2인칭 히필형 완료. 그래서 הזהרת 너는 경고하라. 그 다음에 אותם 그들을, 그들 ממי 그들이니까요. 그들에게 그들을 ממני 나에게서부터. 자, 내일 본격적으로 나오니까 내일 또 보시고요. בן אדם צופה נתתיך לבית ישראל ושמעת מפי דבר והזהרת אותם מפני. 자, 예, 광고 하나 하고 이제 9분 거의 끝났으니까요. 그 다음 헬라 70인역 넘어갑니다. 이제 여러분들 마사 꼭 좀 구독해 주시고요. 마사는 5년차 들어갔고요. 예, 2018년 3월부터 해가지고 5년, 지금 4년 끝났고 5년차 시작입니다. 여러분, 원문을 읽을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조금씩 읽는 겁니다. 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없어요. 뭐 3주 뭐 집중해서 한다고 해서 계속 되는 것도 아니고 읽지도 않으면 아무런 원문을 읽어야 돼요. 성경은 읽으라고 주신 거지 뭐 그냥 공부하라고 주신 건 아닙니다. 공부만 해가 안 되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매일매일 읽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여러분들이 연구를 해 보십시오. 자, 여러분 70인역 한번 볼까요? 13절부터 17절. 13절만 좀 어렵고 나머지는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13절 볼까요? 아, καὶ 그리고 εἶδον 보았다. 그죠? 아, 참 εἰδόν은 참 보았다. φωνή 음성이 있는 것을 πτερύγων, πτερύγον은 이제 날개죠. πτέρυξ 뭐 날개 어떤 ζωῶν은 생명 내 생물의 날개 πτερουσμένον 날개가 어떻게 있어요? 13절에 날개들이 이제 있고 그 다음에 ἑτέρα 다른 것에 πρὸς τὴν ἑτέραν 다른 것에 그리고 여기 이제 사실은 이제 이 단어죠, 그죠? 맞닿아 있다, 다른 한 개. 그리고 맞닿아 있다, 날개가 날개 연하에 있다 이 말이죠. φωνή 소리가 났다. 톤 τρόχων, τρόχον은 τρόχος 바퀴 소리. ἐχομένη 가지고 있는 아무튼 그것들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φωνή 음성이 있었다. σεισμοῦ, σεισμοῦ는 흔들리는 소리. 뭐 크게는 다르지 않고요. 큰 소리가 있었다 할 때는 메가 정도 넣어줘야 되는데 이 גדול을 뺐죠. 정확한 번역은 아닙니다.
예, 뭐 의미는 통해요. καὶ 그리고 πνεῦμα 영이 있었죠. 14절에 영이 그 다음에 ἐξῆρεν, ἐξῆρεν 엑사이로 들었다. take up 이 말이죠. με 나를 들었다. 그리고 ἀναλαβών, ἀναλαβών도 마찬가지예요. ἀναλαμβάνω take up 같은 의미요. ἐξ αἴρω ἀναλαμβάνω 나를 들었다. 그죠? 여기 좀 배는 이제 aorist 과거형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헬라어는 이 원래 단어를 알아야 되고요. 이 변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느 나라 언어도 그렇고 히브리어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추정해야 하는 것이 그게 이제 문법이고 공부고 설명이에요. 그래 나를 들었고 나를 이렇게 데리고 갔다. 그리고 에하고 πορεύδεν 나는 갔다 이 말이죠. πορεύω 갔다 가졌다. 어디로? ἐν ὀργῇ, ὀργή는 이제 그리고 답답하게, 그죠? πνεύματος 내 영의 어떤 오르게 ὀργή 굉장히 이제 안타까움을 가지고 그리고 χεῖρ 손이죠. κυρίου 여호와의 손. 자, 여기에 이제 원래 히브리어도 14절, 예, 원래 히브리어도 여호와 아도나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κύριος는요, 신약에 뭐 κύριος 많이 나오잖아요. 어떨 때는 뭐 주라고 번역할 수 있지만 어떨 때는 여호와 이야기. 구약에서 여호와를 그냥 χεῖρ κύριος 이렇게 해요. 여호와의 손이 ἐγένετο 있었다. ἐπ' ἐμέ 나와 그다음 κραταῖα 그리고 κραταῖος 강력했다. 강하게 חזקה를 번역한 겁니다. 자, 여러분 15절 15절 그리고 καὶ εἰσῆλθον 들어갔다. εἰς τὴν αἰχμαλωσίαν. 예, 이 단어는 이제 포로죠, 그죠? αἰχμαλωσίαν 포로 가운데 μετέωρος 포로 가운데 나는 들어갔고, 예, 그리고 여기는 μετέωρος는 이제 지역이죠. καὶ 그리고 περιέλθον 그리고 τοὺς 예, κατοικέω가 거주하다 이 말이거든요. κατοικοῦντας 거주하고 있는, 그죠? 함께 그 장소에서 그리고 ἐπὶ 어느 지역입니까? ἐπὶ τοῦ ποταμός 강이죠, 강 ποταμός 이겨 그리고 거발강가에서 τοὺς ὄντας 그들은 있었고 ἐκεῖ 거기에 있었고 샴이겠죠. ἐκάθισα 거기에 있었고 또 καθίσω 두었다 거주했다 거기서 ἑπτά ἑπτά는 7이죠. ἡμέρας 7일 동안 ἀναστρεφόμενος ἐπόμενος. 여기 사실 ἀναστρέφω가 이제 돌아가다 이 말인데요. 그 가운데 ἐν μέσῳ 그들 가운데 그리고 7일 동안 있고 뭐 돌아가려고 하였다. 근데 7절에 사실 돌아가려고 하였다 뭐 이 뜻은 없어요. 15절 이런 보면 두려워하고 있었다 이 말만 있죠. 그래서 이것도 약간 추가된 느낌이 있어요. 정확하게 번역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16절에 그리고 καὶ ἐγένετο 뭐 되었을 때 μετὰ τὰς ἑπτά 7일째가 되었을 때 ἡμέρα. 요거는 이제 끝이 되었을 때 이래야 되는데 정확한 번역은 아니죠. 7일이 끝날 무렵이었잖아요. מקץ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그 다음에 λόγος 말씀, κύριος 여호와의 말씀이 있었고 πρός με 내게 있었고 λέγων 말씀하시기를 17절 그리고 υἱέ 아들아 ἄνθρωπε 사람의 아들아 σκόπον 그리고 체카라 σκόπος가 이제 예, 사람의 아들아 뭐 그 다음에 δέδωκα 주었다 그죠? σε 너를 τῷ οἴκῳ 집에 이스라엘의 집에 그렇게 이제 σκόπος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σκόπο가 골이란 뜻도 있네요. 뭐 그 다음에 마크 흔적 표적으로 주었다. 그리고 ἀκούσῃ 들으라 ἐκ στόματος 내 입에서부터 들으라 λόγον 말씀 요 다바르를 로고스로 번역했네요. 그리고 διαπειλήσῃ 오늘 제일 중요한 단어가 이 단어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건 διαπειλήσω. 그래서 διαπειλέω 이거는 협박하다는 단어예요. 여기 보면 여러분 사전 찾아보면 threaten 협박하다. 그래서 이 자하라 경고를 갖다가 거의 협박, 강하게 말하는 우리나라에서 깨우치다는 너무 약하죠. αὐτοῖς παρὰ ἐμοῦ 나에게서 그들에게 강력하게 막 경고하라, 막 강력하게 막 협박하라, 막 강권하라, 막 이 정도 되겠네요. 예, 그래서 오늘 단어가 자하르의 히필령을 διαπειλέω 이렇게 번역했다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뭐 한 몇 절만 읽어볼게요. 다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20분 만에 이제 마칠 것 같은데 그냥 뭐 한번 읽어볼까요? Καὶ εἶδον φωνὴν πτέρυγον τῶν ζῴων φτερουσομένων ἑτέρα πρὸς τὴν ἑτέραν καὶ φωνὴ τῶν δράκων ἐχομένη αὐτῶν καὶ φωνὴ τοῦ σεισμοῦ. 14절 καὶ τὸ πνεῦμα ἔξερέν με καὶ ἀνέλαβέν με καὶ ἐπορεύδειν ἐν ὁρμῇ τοῦ πνεύματός μου καὶ χεῖρα Κυρίου ἐγένετο ἐπ᾽ ἐμοῦ κραταῖα. 15절 15절 καὶ ἐξῆλθον εἰς τὴν αἰχμαλωσίαν μετέωρος καὶ περιέλθον τοὺς κατοικοῦντας ἐπὶ τοῦ ποταμοῦ καὶ κοβὰρ τοὺς ὄντας ἐκεῖ, καὶ ἐκάθισα ἐκεῖ ἑπτὰ ἡμέρας ἀναστρεφόμενος ἐν μέσῳ αὐτῶν. 16, 17절. Καὶ ἐγένετο μετὰ τὰς ἑπτὰ ἡμέρας λόγος Κυρίου πρὸς με λέγων. 17절. Υἱὲ ἀνθρώπου, σκοπὸν δέδωκά σε τῷ οἴκῳ Ἰσραήλ, καὶ ἀκούσῃ ἐκ στόματός μου λόγον, καὶ διεφιλέσῃ αὐτοῖς παρ᾽ ἐμοῦ. 이렇게 이제 끝나죠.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20분, 1분 남았는데요. 자, 여러분 70인역도 그렇고 조금 약간 단어가 정확하지 않다는 건 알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70인역 읽다 보면 자꾸 헬라어 단어가 익숙해지고 문장이 익숙해집니다. 네, 충분히 잘 읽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다시 광고 드립니다. 맛싸 좀 구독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맛싸, 우리나라의 원문을 읽는 1000명 이상의 그런 분들이 생길 때까지 한국 교회가 더 말씀을 사랑하고 더 원문을 사랑하고 더 원래 하나님 주신 뜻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경고하는 자하르, 여러분들 말씀의 경고, 말씀을 통해 살아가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현충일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